연예계는 흔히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사람들의 세계로 여겨지지만 외모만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선천적인 미모와는 거리가 멀지만 뛰어난 연기력과 독보적인 매력으로 정상에 오른 배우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외모 대신 개성과 실력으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외모의 기준을 넘어 진정한 배우란 무엇인지를 증명해낸 10명의 배우들을 소개합니다. 1위는 윤아. 소녀시대의 윤아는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자연스럽고 청초한 미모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이돌로서의 이미지에 머물지 않고 연기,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완성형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윤아의 외모는 단순한 아름다움 그 이상으로 우아함과 순수함, 그리고 프로페셔널함이 어우러진 독보적인 매력을 보여줍니다. 윤아의 미모가 주목받았던 한 에피소드로 국제 패션 행사에 참석했던 일을 들 수 있습니다. 그날 윤아는 단아하면서도 세련된 의상을 입고 등장해 모든 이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결점 없는 피부와 비율은 현장에 있던 해외 기자들마저 감탄하게 했습니다. 유나는 인간인가, 요정인가? 라는 농담 섞인 찬사가 쏟아질 정도였습니다. 이런 화려한 순간 뒤에는 윤아의 남다른 자기관리와 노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윤아는 항상 자신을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단순히 날씬함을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캐릭터에 맞는 이미지를 구현하기 위해 체중을 늘리거나 줄이는 등 체형 관리에 있어서도 철저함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한 드라마에서는 보다 건강미 넘치고 현실감 있는 캐릭터를 위해 평소보다 약간 체중을 늘려 색다른 이미지를 선보였습니다. 이런 변신은 윤아가 외적인 아름다움뿐 아니라 작품과 캐릭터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윤아는 내면의 성숙함과 성실함으로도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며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녀가 단순한 미모의 아이돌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요인 중 하나입니다. 2위는 신민아. 신민아는 자연스러운 미모와 균형 잡힌 몸매로 사랑받는 배우로 특히 로맨스 장르에서 많은 명작을 탄생시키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스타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외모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배역을 완벽히 소화하는 연기력과 진솔한 매력으로 한국 연예계의 대표적인 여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신민아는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외모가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는 통통한 볼살 때문에 귀엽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얼굴선이 점점 더 또렷해졌다 고 말했습니다. 신민아는 이러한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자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발전시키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녀의 이런 긍정적인 태도는 많은 팬들에게 공감과 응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신민아는 일상에서도 그녀만의 빛나는 매력을 잃지 않습니다. 한 번은 팬들이 신민아가 평범한 복장으로 시장을 찾은 모습을 사진에 담아 공개했는데, 그녀는 꾸미지 않은 모습에도 불구하고 밝고 건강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그녀의 내면의 매력과 자연스러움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신민아는 성형 없이 아름다운 배우라는 찬사를 받을 정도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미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에서 그치지 않고 나이에 따라 성숙해지는 아름다움과 내면의 여유로움이 더해져 더욱 빛을 발합니다. 이런 이유로 신민아는 성숙한 아름다움의 아이콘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연기와 삶을 대하는 태도로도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진정한 아름다움은 꾸밈이 아니라 시간 속에서 완성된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도전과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3위는 클라라. 클라라는 매혹적인 분위기와 탄탄한 몸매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섹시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배우 겸 모델입니다. 그녀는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화려한 매력으로 항상 화제의 중심에 있으며 끊임없는 자기관리와 노력으로 지금의 독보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클라라가 대중에게 가장 큰 주목을 받았던 순간 중 하나는 한 스포츠 행사에서였습니다. 당시 그녀는 몸에 딱 맞는 스포츠웨어를 입고 시구를 선보였는데 그 우아한 움직임과 강렬한 존재감은 모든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영상은 순식간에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며 클라라는 스포츠 여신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외모뿐만 아니라 건강하고 에너제틱한 이미지로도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클라라는 과거 사진들로 인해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특히 졸업 사진 속의 풋풋하고 순수한 모습이 지금의 화려한 이미지와 크게 다르다는 점에서 일부 사람들은 그녀의 외모 변화를 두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클라라는 인터뷰를 통해 특별한 시술이 아니라 꾸준한 피부 관리와 나에게 맞는 메이크업 스타일을 찾은 덕분이라며 자신의 변화에 대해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관리 비법과 뷰티 팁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클라라는 단순히 외모로만 평가받지 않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운동을 통해 몸을 단련하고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열정적인 인물입니다. 대중의 시선과 평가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자신감과 노력으로 현재의 자리에 오른 클라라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클라라는 변화를 통해 스스로를 완성한 배우로 불립니다. 그녀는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가꿔가는 태도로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는 그녀만의 매력을 더욱 빛나게 만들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4위는 박하선. 박하선은 달콤하고 친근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배우로 특히 시트콤과 드라마에서의 자연스러운 연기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전형적인 옆집 소녀 같은 이미지로 다가오지만 그 안에는 독보적인 개성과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아름다움이 숨어 있습니다. 박하선이 대중의 주목을 받은 또 다른 이유는 과거 사진 덕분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사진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왔을 때 많은 이들이 그녀의 변함없는 외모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사진 속 그녀는 지금과 다를 바 없이 맑고 단아한 미모를 자랑하며 시간이 그녀의 외모를 거스르지 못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하선은 한 인터뷰에서 제 얼굴에 있는 모든 건 자연 그대로예요 라고 말하며 자신감 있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녀의 이 솔직한 발언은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으며 자연미의 아이콘이라는 수식어를 얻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순수한 아름다움은 많은 팬들에게 편안함과 진정성을 느끼게 하며 꾸밈없는 모습이 더욱 돋보이는 배우로 자리 잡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박하선의 미모는 단순한 외형적 아름다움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녀는 화려하게 꾸미지 않아도 빛나는 내면의 안정감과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시간을 이기는 미모라는 평가를 받으며 그녀는 아름다움이란 단순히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진 본연의 분위기와 삶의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박하선은 현재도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가며 연기자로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모습은 단순한 외모 중심의 평가를 넘어 진정성 있는 배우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녀의 내추럴한 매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는 앞으로도 대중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을 것이며 시간을 초월한 아름다움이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배우로 기억될 것입니다. 5위는 신세경. 신세경은 어린 시절부터 대중의 눈에 띄며 연예계에 발을 들인 배우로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성숙해진 미모와 연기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결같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차분한 매력으로 주목받으며 꾸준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배우입니다. 신세경이 한 토크쇼에 출연해 과거 겪었던 해프닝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한때 얼굴이 부은 모습을 본 사람들이 성형 의혹을 제기했던 일을 언급하며 그때는 여드름 흉터를 치료하느라 약간 붓기가 있었을 뿐 이라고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발언은 대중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아름다움을 위해 노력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과거 어린 시절에 촬영한 영상 클립이 인터넷에서 재발견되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영상 속 신세경은 지금과 다를 바 없는 또렷하고 단아한 외모를 자랑하며 성형 논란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시간 속에서 자연스럽게 변화하며 아름다움을 유지한 배우라는 찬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신세경의 아름다움은 단순히 외적인 모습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연기자로서 꾸준히 성장하며 작품 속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해내는 모습으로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실한 태도와 연기 열정은 그녀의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하고 대중들에게 더욱 진정성 있게 다가가게 만듭니다. 신세경은 시간이 지나며 자연스럽게 변해가는 아름다움의 좋은 예로 평가받습니다. 그녀는 꾸밈없이 진솔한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진정한 아름다움은 시간이 흐르며 쌓이는 경험과 내면의 성숙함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연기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으며 진정성 있는 배우로서의 자리를 더욱 확고히 해나갈 것입니다. 6위는 고준희. 고준희는 독보적인 단발머리 스타일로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배우입니다. 그녀는 전형적인 긴 머리 여성의 이미지를 벗어나 짧은 머리와 현대적인 미모로 자신만의 매력을 확립하며 패션과 뷰티 트렌드를 선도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준희의 헤어스타일 변신은 연예계에서도 큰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한 유명 스타일리스트는 고준희는 단지 머리를 짧게 자르는 것만으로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됐다. 그녀의 얼굴형과 분위기가 단발머리와 완벽하게 어우러진다. 고 언급하며 그녀의 변화가 얼마나 혁신적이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고준희는 단발머리 스타일 하나만으로 자신만의 시그니처 이미지를 만들었고 이는 많은 여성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시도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도 과거 사진으로 인해 논란에 휩싸인 적이 있었습니다. 인터넷에 공개된 과거 사진 속 고준희는 지금의 화려하고 세련된 이미지와는 다소 거리가 있는 평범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고준희는 과거의 모습에 대해 숨기지 않고 자신이 꾸준한 자기관리와 스타일 변화를 통해 현재의 이미지를 만들어냈음을 밝혔습니다. 그녀의 이런 솔직한 태도는 오히려 대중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고준희는 단순히 외모 변신뿐만 아니라 여성들에게 나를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용기를 심어준 대표적인 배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헤어스타일 하나만으로도 자신을 완전히 새롭게 표현할 수 있음을 보여줬으며 이를 통해 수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이미지를 재발견하도록 도왔습니다. 고준희는 이제 단순히 외모로 주목받는 배우를 넘어 자신만의 개성과 스타일로 연예계와 대중문화에 큰 영향을 미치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아름다움의 상징으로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7위는 김사랑. 김사랑은 미스코리아 진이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데뷔한 이후 오랜 시간 동안 아름다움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배우입니다. 그녀는 우아하면서도 고혹적인 이미지로 대중들에게 사랑받으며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미모와 세련된 매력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사랑의 아름다움 뒤에는 철저한 자기관리가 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요가는 제 삶의 일부와 같다고 말하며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히 요가와 명상을 해온 것을 밝혔습니다. 또한 김사랑은 균형 잡힌 식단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건강한 음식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자기관리 습관은 많은 여성들에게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김사랑의 과거 사진 또한 큰 화제를 모은 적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의 사진이 온라인에 공개되었을 때 그녀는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은 또렷한 이목구비와 자연스러운 미모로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그녀의 외모는 시간을 초월한 아름다움이라는 찬사를 받게 했습니다. 하지만 김사랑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히 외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작품에서 섬세한 연기력과 캐릭터 해석으로 깊은 인상을 남기며 배우로서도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또한 인터뷰와 방송에서 보여주는 단아한 태도와 겸손함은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김사랑은 시간을 이기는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꾸준히 관리하고 발전시키는 태도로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유지하며 동시에 배우로서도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입니다. 김사랑은 진정한 아름다움의 아이콘으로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우아함과 내면의 성숙함을 보여줄 것입니다. 8위는 고윤정. 고윤정은 맑고 투명한 매력으로 단숨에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은 배우입니다. 그녀는 청초하면서도 세련된 외모, 그리고 강렬한 눈빛과 분위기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단시간에 많은 팬을 확보한 신예입니다. 고윤정의 외모와 관련된 에피소드 중 가장 주목받은 것은 그녀의 졸업 사진과 관련된 논란이었습니다. 과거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고윤정의 졸업 사진이 올라왔는데 누군가 사진을 의도적으로 수정하여 그녀의 외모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공개된 원본 사진은 모든 의문을 해소했습니다. 원본 사진 속 고윤정은 지금과 다를 바 없는 또렷한 이목구비와 맑은 분위기를 자랑하며 그녀의 자연스러운 미모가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이처럼 논란 속에서도 고윤정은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를 넘어 신비로운 분위기와 차분한 이미지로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연기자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며 자신만의 영역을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고윤정의 가장 큰 매력은 그녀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더불어 화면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독특한 아우라에 있습니다. 그녀는 단 한 장의 사진으로도 사람들의 관심을 끌 정도로 강렬한 존재감을 가지고 있으며 연기 활동에서도 캐릭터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표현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중들은 그녀를 두고 단순히 예쁜 배우를 넘어 아름다움을 새롭게 정의하는 배우라고 평가합니다. 고윤정은 꾸밈없고 투명한 아름다움과 본연의 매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새로운 세대의 자연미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더 많은 가능성과 성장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9위는 장희진. 장희진은 부드럽고 청순한 이미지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그녀는 단아하고 고급스러운 외모와 더불어 차분한 분위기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꾸준히 활약해왔습니다. 장희진은 과거 사진과 관련된 해프닝으로 화제를 모은 적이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그녀가 교정기를 착용한 시절의 사진이 공개되면서 성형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그녀의 변화는 단순히 치아 교정을 통해 완성된 자연스러운 미소와 더불어 시간이 만든 성숙함 덕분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장희진의 외모는 교정 이후 더욱 정돈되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그녀의 청초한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녀가 대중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를 더욱 명확히 보여줍니다. 장희진은 작은 변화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증명하며 과도한 꾸밈 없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가진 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장희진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감정의 깊이를 섬세하게 표현하는 연기력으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화면 속에서 보여주는 그녀의 차분하고 온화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대중들은 장희진을 두고 시간이 더해질수록 빛나는 배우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과 자신감으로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작은 변화로 더 큰 아름다움을 완성한 그녀는 자연스러운 진정성을 대변하는 배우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10위는 임지연. 임지연은 뛰어난 연기력과 독보적인 개성으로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배우입니다. 그녀는 데뷔 초기부터 다양한 작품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주목받았지만 한편으로는 과거 사진으로 인해 불필요한 논란에 휩싸인 적도 있습니다. 특히 졸업 사진과 관련된 논란은 그녀에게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과거 사진 속의 모습이 현재와 다소 달라 보였기 때문에 성형 의혹이 제기되었고 이에 대한 관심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임지연은 자신이 다녔던 학교의 동창들과의 대화를 통해 사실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동창들 역시 그녀의 자연스러운 외모를 증언하며 의혹을 해소했고 임지연은 이 일을 계기로 꾸준한 자기관리와 스타일 변화가 현재의 이미지를 만들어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후 임지연은 이러한 논란을 넘어 자신만의 매력과 연기력으로 대중의 신뢰를 다시 얻었습니다. 그녀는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오가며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졌습니다. 특히 그녀의 섬세한 감정 연기와 카리스마 넘치는 화면 장악력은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들며 재능이 외모를 뛰어넘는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임지연의 현재 모습은 단순히 외모에 국한되지 않는 진정한 배우의 매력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과거의 논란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만의 스타일과 노력으로 대중들에게 아름다움이란 단순한 외형이 아닌 자신을 사랑하고 꾸준히 발전시키는 태도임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임지연은 오늘날 논란을 극복하고 성공한 배우로 기억되며 자신의 연기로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주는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끊임없는 도전과 발전은 대중들에게 영감을 주며 연예계에서 더욱 빛나는 행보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목록은 단순히 외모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각 인물들이 가진 개인적인 이야기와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들을 조명합니다. 자연미를 자랑하는 배우부터 긍정적인 변화를 통해 대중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사한 이들, 그리고 논란 속에서도 이를 극복하며 자신을 증명한 배우들까지 모두가 자신만의 색깔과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아름다움을 논하는 것이 아니라 노력과 성취로 만들어진 진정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자신을 가꾸고 성장시키는 과정에서 나오는 내적 아름다움과 성숙함이야말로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요소임을 다시금 확인하게 합니다. 이러한 배우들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아름다움의 정의를 계속해서 확장시켜 나갈 것입니다.